안녕하십니까. 인천 부동산 아조TV 송득한입니다. 자, 2022년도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송내동에 나와 있는데요. 아파트 3000세대를 배후 세대로 가지고 있고 지하철역으로 가는 주 도로에 접해 있는 상가주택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오늘 촬영을 나왔습니다. 주 도로에 접해 있어서 가시성이 아주 뛰어난 그런 상가주택입니다. 특히나 코너 건물이라 건물 전면이 상당히 넓은 게 특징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공실 없이 임대 중이며 상권이 상당히 활발한 그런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3000세대를 배후 세대로 가지고 있으며 지하철역으로 가는 주 통로에 접해 있는 보기 드문 그런 상가 주택 건물입니다. 자, 그럼 지도를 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입지 조건과 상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지도를 보면서 상가주택 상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도상 북쪽에 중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물건지까지는 도보로 약 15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중간에는 경인로가 있는 게 특징인데요. 이 경인로를 통해서 서울과 인천을 다닐 수 있는 대로변입니다. 이 지역은 물건지가 있는 대로를 중심으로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붉은색으로 표시한 대로가 주민들이 주로 통행하는 그런 도로변입니다. 차량 통행과 버스, 도보 등으로 통행이 가능하고요. 주변에 아파트가 상당히 많은 게 특징입니다. 아파트가 상당히 많아서 상권 또한 상당히 활발합니다. 아파트는 현대아파트와 이편한 세상, 대한아파트, 송내 푸르지오, 동신아파트, 래미안 아파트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 주변에 학교가 상당히 많아서 학군 또한 상당히 뛰어납니다. 뛰어나서 젊은 부부들이 상당히 선호하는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물건지가 있는 데로 가서 상가주택과 주위 상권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한 상가주택은 급매매로 진행되는 그런 상가 건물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사거리가 래미안 아파트와 현대아파트 중간에 있는 사거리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 상가주택입니다. 1층에는 점포 3칸이 있는데요. 야채가게와 전기 조명가게 그리고 건강원이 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아파트가 현대 아파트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상가 건물 대지는 45평입니다. 45평이고요. 건축 면적, 바닥 면적은 26.5평입니다. 건물 총 연면적은 120.7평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상가 건물 주위로 상권이 상당히 활발하고 상당히 잘 발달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상가 건물 건축 구조는 연화조와 라멘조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된 날짜는 1989년 4월 18일입니다. 건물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지하 1층과 지상 3층은 근린생활시설이며 4층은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장과 승강기가 없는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오늘은 부천 중동역 남부에 위치한 상가 건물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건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뒤에 종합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듣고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는 저희 인천 부동산 아조TV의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촬영한 상가주택 종합 내용 설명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부천시 송내동에 위치해 있고요. 대로변 코너 건물입니다. 대지는 약 45.1평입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물 현황은 건축 바닥면적 26.5평입니다. 건물 총 연면적은 120.4평입니다. 지하 1층과 지상 4층으로 이루어진 코너 건물입니다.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장은 없습니다. 사용 승인은 1989년 4월 18일 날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건물 임대정보는 지하 1층에 지상 3층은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지상 4층은 주택입니다. 보증금은 9천만 원에 월세는 현재 380만 원이고요. 지하 공실 만실시는 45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오늘 상가주택 총 매매 금액은 13억 원입니다. 13억 원이고요. 대출은 약 6억 원 가능합니다. 6억 정도 가능합니다. 이상 오늘 촬영한 상가 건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